학당 운영 하나만 해도 저희가 아무리 옳은 것 같아도요. 저희가 조금이라도 그 무례하게 여러분 뭐 글을 지운다거나 뭔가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한다거나 하면 반드시 사람은요, 거기에 상처 입고 반발하게 돼 있어요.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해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이렇게 무시하고 우리가 옳으니까 무조건 받아들여 이렇게 나가기 시작하면 아마 사람들 떨어져 나가실걸요. 여기는 대화도 안 되는 거고 맨 지들 입으로는 육바라밀 하더니 조금만 자기들 비위 안 맞으면 칼 같다. 또 어떤 분들 오면 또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글이 올라오면 못 견디는 분들이 저희한테 막 호소합니다. 제발 그 글을 내려달라. 근데 우리가 아무 글이나 내리지 않아요. 왜냐하면 아무리 또 잘못된 글도요. 댓글들이 달린 걸 보고요. 저희가 지우고 싶은 글도 있어요. 이건 자명하지 않은데. 그런데 그 수준이 약하고 밑에 댓글들에 요즘은 우리 학당분들이 그렇게 이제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. 학당분들이 양심 분석을 해서 댓글을 달아주세요. 요 글은 이런 문제가 있다. 그럼 쭉 보면요. 밑에 글로 위에 글의 단점이 충분히 지적되면 그냥 놔둡니다. 왜냐하면 그것도 하나의 공부인데, 그렇죠? 잘못된 글이 올라왔더라도 학당분들이 멋지게 대응하는 걸 보면 이것도 아주 큰 공부기 때문에 그러면 놔두는데 이 자체를 못 견디는 분들이 막 빨리 이 글을 내려라 해가지고 결국 우리를 욕하고 나가는 분들도 많아요. 거기에 빨리 내 마음에 안 드는 걸 빨리 안 지워준다고. 그래서 그렇게 학당이 운영되지 않습니다. 예, 학당 스태프들이 모인다는 게 공간으로 꼭 어디 한 군데 모인 게 아니라 저희는 라인으로 늘 그걸 가지고 공유하거든요. 이거 어떻게 보느냐. 댓글들로 충분히 비판이 된 것 같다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 글을 봐도 혼돈에 안 빠지고 댓글들까지 읽다 보면 자명한 결론에 도달할 것 같다 그러면 저희가 당연히 그건 손 안 대는 게 맞죠. 근데 이 글만으로 너무 이건 잘못된, 즉 사이비 단체에 링크를 걸어놨다든가 뭐 이렇게 글만으로 이게 피해가 될 것 같으면 우리가 빨리 조치합니다. 그런 문제는 돌아볼 게 아니라 빨리 조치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그 양심 분석 수준으로 충분히 소화될 것 같은 건 놔두기도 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좀 감안해 보시면 저희도 이런 거 하나 할 때 고민을 많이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.